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새치머리에 사용할 수 있는 1분 먹물머리 염색약입니다. 보시면 7호 흑갈색인데요. 검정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1분 먹물머리 1분 완성, 흑갈색, 부드러운 먹물 1분 염색 특허 받았고요. 염색이 간편해지는 시간, 새치머리 전용, 새치머리 전용, 헤어 칼라 크림 새치머리 전용 염색약, 창포 올리브유 알로에, 오징어 먹물 함유, 모발을 부드럽게. 예, 지루한 염색은 가라. 초간편 1분 염색으로 멋내기. 예, 머리에 완전히 도포한 다음 1, 2분이면 자연스럽게 원하는 색상으로 염색이 되고요. 트리트먼트 성분 구성으로 염색 후에 부드럽게 윤기나는 머릿결을 만들어주고요. 염색 시간이 짧아 모발과 두피의 손상을 최소화시키고 no 암모니아 타입으로 자극적인 냄새가 없으며 아로마 테라피 처방으로 상쾌한 마음으로 염색할 수 있습니다. 도포 후에 방치 시간이 길면 길수록 조금 더 짙은 색으로 염색이 되며 시간이 경과하여도 모발 손상이 없습니다. 예, 크림 타입으로 간편하게 염색할 수 있으며 용량이 많아 한 번 사용 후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색깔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예, 성분은 글씨가 워낙 작아서 네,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제 1제, 2제, 솔 브러쉬, 설명서, 장갑, 염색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내용물을 한번 볼게요. 열어주시면 이제 1제, 1제, 그리고 2제, 2제, 그리고 이제 솔입니다. 솔, 솔, 그리고 다음 설명서랑 이제 비닐. 비닐이 이게 뭐 장갑이랑 염색보 이런 거 들어있는 것 같아요. 비닐, 장갑, 염색보. 그래서 설명서. 그래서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똑같은 용량으로 똑같이 짜신 다음에 섞어서 이제 사용하시는 거죠. 간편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1분 먹물 머리였습니다.